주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전화했는데.
예, 말씀하세요. 예.
아, 예. 어, 조금 전에 방송 많이 듣고 있었는데, 예.
예.
어, 그런데, 저도, 이제, 갑자기 전화 어, 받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저도 공화당 당원이고, 얘가 부산입니다, 여기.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어저께 아래께도 한번 통화를,
예, 전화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바로 앞에 그 김정문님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많이 들었는데, 잠깐만요. 음, 그, 저도 공화당 당원인데, 어, 너무, 이제, 우리끼리 너무 많이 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전선을 좀 포용할 수 있는 부분은 포용하고 해가지고 좀, 좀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좀 폐쇄적이다 하는 그런 부분도 많이 듣고 하는데 좀 음, 탄핵 무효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대해서는 좀 넓게 생각해가지고 다 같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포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 공화당에서도 조금 넓게 같이 싸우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하는데 그리고 우리도 좀 넓게 이렇게 생각을
아, 넓게, 넓게라는 게 어- 어떤 의미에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면 저도 나이가 오십밖에 안 됐는데
예.
이렇게 생각해보면 많이 생각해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한민국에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는 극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이제 저도 보니까 뭐 극우라고 그러더라고. 왜 우리가 극우냐? <laughs> 우리 극우가 아니다. 우리는 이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하, 하는데 뭐 전체적인 사람들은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는 극우다고 이렇게 생각하니 그것 때문에 제가 많이 싸웠거든요. 많이 싸우고 극우가 아니다. 우리는 진정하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 가지고 이래 이게 맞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대부분 밖에서 보는 사람들은 우리 공화당은 뭐 극우다 이렇게 하니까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극우는 아닌데 밖에서 보는 사람들은 그런 부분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걸 조금 완화를 시키고 교육을 시키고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아직까지는 안, 안 되다 보니까 안 되는 것보다는 그 사람 생각이 잘못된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이나 저런 부분 조금 완화를 해가지고 좀 다가갈 수 있는 부분, 너무 이제 우리끼리만 하지 말고 같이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그렇게 다가올 수 있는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있고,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모르시죠? 예? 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게, 예, 예.
자, 지금 이제 극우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태극기 들고 놓으실 분이 아직 그 놓을 때가 놓으려고 하면 한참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지금 극우라 소리가, 극우라는 소리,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강력하게 투쟁하기 때문에 놓으신 분들이, 행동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예,
이분들이, 이분들도 우리가 그 극우적인 강력한 투쟁을 하지 않으면 이분들도 놓으실 분들 아니에요. 왜? 보수 우파들은 마음은 가지고 있어도 쭈삣쭈삣해요. 행동하지 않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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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지금 오늘도 여의도에 뭐 모임인가 뭐 가가지고 가면서 아 고생하는 거 알고 있다 그럽니다. 안 놓은다니까?
맞습니다.
예? 이 사람을 끌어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강력하게 투쟁하는 극우, 어?
예,
이 모습을 보여줘야만 이분들이 아하, 이분들이 왜 이렇게 할까 한번 생각하고 이분들이 행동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래 봅니다. 그러면 자, 그 극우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하고 있으면 점점 줄어듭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좌파들하고 싸우면서 극우보다도 더 한 백 배 더 극우가 돼야만 좌파들하고 싸울 수 있어요.
아,
그런 분들이, 극우라고 하는 분들이 와서 과연 같이 싸울 수 있겠느냐. 어제, 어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안에서는 투쟁을 하고 있고 자한당이, 자한당은 정말요 오합지졸이 다 모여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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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솔직하게 그냥 어? 들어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그냥 한번 나가보자 이래 온 분들이 투쟁하러 온 분들이 아니에요. 투쟁하러 온 분들도 있지만, 그런데 그 이 안에서는 투쟁하고 있고 점심 먹고 오니까 이제 출입문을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많은 분들이 모였다고요.
예,
그래서 그 안에 그러면 자, 그 안에 들어가려고 왔으면, 나왔으면 집에서 나왔으면 투쟁하러 왔으면 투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안에 들어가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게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분들이 도로에 앉았단 말이에요. 그 도로에 앉는데 삼분의 일이 도로에 앉았고 삼분의 이는 인도 쪽에 서가지고 구경만 하고 있어요. 거기 다 앉아서 도로가 막히면 문을 열어줄 거 아니에요. 국회 문을 들어가라고 그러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결국은 경찰들한테 그 도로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이리 들어와서 같이 앉으라고 그러는데도 오지 않고 찌삐찌삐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싸움에서 이길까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저는 사실은 저 부산에 지방에 있거든요.
예.
서울에 있는 게 아니고 태극기 집회에 가고 싶은데 어, 저 저번에 그 조원진 대표님 그, 그 서울 그, 그 시청에 와가지고 그때 그, 그때 할 때도 전 저는 갔지만 근데 별로 없더라고요. 그 부산 사람들도 별로, 별로 없고 해가지고 근데 방송에서 이렇게 안 해주니까 일반 그 지방 사람들 잘 모르 잘 몰라요. 잘 모르고 그 어, 이, 이게 태극기 집회나 백육십 자까지 했는데 지방에 있는 사람들 정말 모르거든요. 뭐, 뭐 서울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이 보다시피 이제 지금 그 투쟁하고 있는 분들은 삼 년 동안 울분을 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보수 우파 웬만한 분들 같으면 마음의 각오를 하지 않으면 삼 년 동안 하지 못합니다. 한두 달 해보고 안 되면 다 집에 다 갑니다.
예,
보수 우파들은. 보수 우파들의 생리를 아셔야 돼요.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저 알고 있어요. 그, 그, 알고 있는데 그런데 그 방송에서 그렇게 안 해주니까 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아니, 그러니까 방송에서 이래나 저래나 방송에서는 안 내줍니다.
음, 그래 안 해주니까요.
예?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지방에 있는
아니, 그러니까 어제, 어제 그제 그 뭡니까 국회에서요. 그래 하니까 언론 방송들이 악의적으로라도 내주고요.
예.
예? 그냥 할 때는 우리는 내주질 않아요.
그래 그래 그, 그러니까 안 내주니까 제가 이제
지금요, 우리 공화당이 언론 방송에서 서울역 태극 집회하는 거 다 내주면요, 여론요 삼, 사십 퍼센트 금방 가버려요.
그러니까 맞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안 내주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서 많은 분들이 동참해주면 쟤들도 바뀔 수밖에 없어요. 언론 방송도 아무리 안 내주려고 해도 안 내줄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나와줘야 된다.
예, 그런 부분에 인정하지만 그 하, 너무
그냥 죽도 밥도 안 돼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우리 선생님처럼 어?
예.
그 이 좀 매연 학대를 위해서 물론 그거 다 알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아니 그 페, 페이스북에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그, 그 우리 공화당 당원이고 해가지고 많이 이게 그 페이스북에 올리고 올리고 뭐 올리지만 잘 모르, 모르는 사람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게 이, 이 확장성이 있으려 그러면 조금 더 해가지고 보면 이런 말을 하면 또 죄송하겠지만 우리도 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잘못됐다는 부분이 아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끼리 끌어당겨야 되지 않을까. 우리, 우리 공화당만 해가지고 안 되니까 그래도 뭐 변희재 대표나 저기 어디고 정준길 뭐 유해 뭐 교수나 이렇게 그 많이 하잖아요. 영집행도 많이 하고 많이 하는 그 사람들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가야 이게 확장성이 넘어지지 넓게 이렇게 가지 우리 공화당 혼자서 이렇게 하면 좀 어릴 계속 어,
그러니까 이 보수우파들이 걱정만 하고 있고요. 또 내가 할 일을 하지 않고 누군가가 와서 해주기를 바라는 기대는 심리가 있거든요. 우리 선생님께서 부산에서 서명대에 가서 동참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할 수 있는 일만 하시면 돼요. 내가 마당을 쓸 일이 있으면 마당을 쓸만 되면 쓸면 됩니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지도부에서도 얼마나 고민이 많겠습니까? 지도부는 많은 의견들이 우리 공화당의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어요.
예.
다 받고 있어요. 다. 조원진 대표하고 홍문종 대표 다 받고 있다니까.
아, 예,
오만 이야기 다 들어요. 오만 이야기 다 듣고 이래 해라 저래 해라 오만 이야기를 다 듣고 있어요.
예.
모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시, 저 실행에 옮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 맞습니다.
예? 그, 그런 부분들이 그, 그 고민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이 서명대에 동참을 해주시면 서명대에 가셔서 그 시민들한테 한번 다가가서 한번 해보시면, <laughs> 어?
그러니까,
예, 한번 해보시면, 아, 느끼실 거예요. 예? 그 국민들이, 보수 우파 국민들이 행동하지 않아요, 잘. 그래도 지금 우리 공화당이 그 일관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그나마 이, 이만한 세력을 확보를 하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냥 흐지부지 했으면 죽도 밥도 안, 안 되고, 어?
아니, 그런, 예,
세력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어?
음, 예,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래, 자, 보세요. 저번 그 국회에서도 우리 한 몇백 명밖에 안 됐잖아요. 기자회견하고.
예, 예.
그 결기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자한당에서 그나마 어제 그렇게 한 거예요. 어제 그제.
그, 그러니까, 선생님, 그, 그 말을 인정합니다.
예?
그, 그런데, 그, 지방에 가면 참 열악하거든요. 그 부분을 어떻게, 음, 해가지고 좀 좋게 이렇게 만들고 해가지고 그걸 그 개척을 해 나가야 되는데, 하, 그런 분, 아니, 서, 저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 이, 그런 게 많이 활성화되는데, 이 지방에 와보면, 부산에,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같이 그 어? 이런 분들이 확실한 분들이 나가서 서명대를 하고 한번 해보시면 그 해보니까 힘드니까 우리 동지들끼리도 막 서명대 하면서도 또 트러블도 있고 하는 이유가 힘들기 때문에 마음먹었던 대로 이 보수우파 국민들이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그죠?
예,
실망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그렇습니다. 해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게 참 어렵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거는 너무 강하게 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잘하고 있다. 정말 함께 하고 싶, 한, 한, 함께 하고 싶다.
아, 잘하고 있는 부분은,
이런 분들도 있다고요.
예.
그래서 이제 중앙당에서도 지도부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부산의 그 서명대에 동참을 좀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